장기의 시간을 늦춰라. 이토 히로시 지음. 신장이 나빠지면 심장도 나빠진다. 메타볼릭 도미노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몇 가지 성인병이 거의 동시에 발생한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점점 다른 장기에도 피해가 미쳐 어느새 목숨까지 위협한 사태에 빠진다. 그렇다면 왜 이처럼 여러 질환이 동시에 발병하는 것일까? 어떤 장기의 시간이 빨라지면 그것이 다른 장기에도 전달되기 때문이다. 우리 몸은 많은 장기로 이루어져 있다. 장기 하나쯤 문제가 생겨도 괜찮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것이 낙천주의자인 우리의 습성이다. 하지만 어디 한 군데라도 문제가 생기면 그것이 다른 장기에까지 차츰 퍼진다. 장기 하나는 안 좋지만 다른 장기는 멀쩡하니까 난 건강해 라는 말은 말도 안 되는 소리다. 한 장기의 시간이 빨라지면 나머지 장기들의 시간까지 보조를 맞추기 때문에 우리 몸은 한순간에 건강을 잃는다. 그래서 몸 전체의 시간을 살피고 주의하는 일이 건강을 위해 매우 중요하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자. 대사증후군과 더불어 만성 신부전이라는 질환이 주목받고 있다. 만성 신부전은 신장의 기능이 정상인 육십 퍼센트 정도로 떨어진 상태로 비만 또는 고혈압, 당뇨병이 원인인 경우가 많다. 만성 신부전 환자는 신장이 안 좋으니 당연히 신장 기능이 자꾸 떨어진다. 그리고 정상인의 십 퍼센트 이하로 기능이 떨어지면 투석요법을 받아야만 살 수 있다. 하지만 최근 만성 신부전 환자는 신장뿐 아니라 심장병이나 뇌졸중 같은 질환도 생기기 쉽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신장이 나빠지면 심장도 나빠지는 것이다. 심장과 신장은 장기 중에서도 가장 멀리 떨어진 사이다. 그런데도 건강 악화의 연쇄 반응이 일어나는 것이다. 이 현상을 의학적으로 심신 상호작용이라고 한다. 이처럼 성인병 대사증후군 관련 질환은 한꺼번에 발생한다. 말 그대로 엎친 데 덮친 격이다. 이 현상은 장기의 시간이 빨라진 장기가 다른 장기의 시간까지 빨라지게 하기 때문에 발생한다.
어떤 장기의 시계가 고장나면 장기들끼리 전염이 되면서 멀쩡하던 장기들까지 덩달아 시간이 빨리 흐르는 것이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